선생님이 중학생 때 공장에서 일을 해본 경험이 <laughs> 있어. 공장에서 막 정기적으로 출근을 해서 일을 했던 건 당연히 아니었고, 공장에서 그 일을 하게 됐던 일이 반에서 정말 친하지 않은 어떤 여자애가 갑자기 학교 개교기념일날 이제 쉬잖아, 학교가. 근데 개교기념일 전에 선생님한테 쉬는 시간에 쓱 다가오더니 큰 돈 벌어볼 생각 없니? 큰 돈? <laughs> 구미가 당기잖아. 그래서 어떻게 벌 수 있는데? 그랬더니 개교기념일날 쉬는 날에 집에서 놀지 말고 자기랑 같이 초콜릿 만드는 공장에 나가서 일을 해보자는 거야. 그러면은 일당이 선생님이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나진 않지만 한 대략적으로 한 10만 원 정도 벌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한 거야. <gasps> 그 정도 돈이면은 당시에 선생님 입장에서는 한 달 동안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할 수 있는 돈이어서 흔쾌히 이제 하겠다고 얘기를 한 거지. 그리고 머릿속에서는 생각을 했어. 여러분, 초콜릿 공장하면 일반적인 공장이랑 다르게 굉장히 뭔가 좋을 것 같지 않아? <laughs> 초콜릿도 중간중간 먹어가면서 뭔가 향기로운 초콜릿과 막 환상적인 막 찰리 초콜릿 공장 같은 느낌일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 굉장히 순진하고 말도 안 되는 생각이었지. 공장에 들어갔는데 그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삭막했어. 거기에 계신 분들이 대부분 40에서 60대의 이 중년 여성분들이 중심적인 그런 거였고, 그렇게 어렸던 중학생이었던 선생님이 가서 일을 배우는 게 어렵지 않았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혀 어렵지 않았어. 1분 만에 바로 숙달할 수 있었거든. 마치 그냥 내가 기계 일부가 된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 초콜릿의 일정한 정량이 오게 되면 선생님이 패키징에 담는 건데 그냥 이것만 할 수 있으면 돼. <laughs> 계속 이것만 하는 거야. 그냥 나는 기계 일부고 이거를 그냥 계속해서 하는 존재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하는 거야. 그래서 컨베이어 벨트가 이렇게 돌아가, 작업 공정에서. 근데 내가 조금이라도, 단순 노동이잖아. 조금이라도 다른 생각이 잠기게 되면은 내 공정이 틀어지게 되면 뒷사람들한테 다 영향을 끼치게 되니까 막 긴장을 하고서 이거를 계속 해나갔어. 그래서 생각을 하는 게 사람들 사이에 전혀 한마디도 하지 않고서 일을 해. 그냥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배경음악으로 트로트 음악이 나오고 있었고 컨베이어 벨트는 계속 돌아가고 나는 이걸 계속 하니까 너무 답답하더라고. 너무 답답하고 잠깐이라도 쉬고 싶은데 이거는 계속 돌아가니까 쉬지도 못하고, 뭐 같이 온 친구 친하지 않더라도 얘기를 하고 싶어도 전혀 대화도 할 수 있는 환경도 아니었고, 집중해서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배가 너무 고픈 거야. 예를 들어 8시에서 한 9시 사이에서 일을 시작했으면 선생님이 그거는 정확히 기억을 하는 게 점심시간이 1시였어. 한 1시에 밥을 먹는다라고 하는 것만 기억하고서 배에서 막 천둥이 치는 거야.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이 단순 노동만 이것만 하고 있으니까. 아, 배가 고파가지고서 막, 아, 너무 배고프다. 밥 뭐 나올까 뭐 나올까 했는데 나중에 밥 시간에 봤더니 1시에 밥그릇을 이렇게 한 공기씩 주고 이렇게 큰, 엄청나게 큰 대야에 콩 비지국 하나가 나와. 그럼 사람들이 그릇에다가 콩 비지국을 이렇게 떠서 먹는 거였어. 다른 반찬은 <laughs> 없어. 학교 급식이 얼마나 잘 나온다라고 하는 거를 경험했던 순간이었지. 평상시 같았으면 엄마가 막 해줬으면 콩비지국 뭐야 안 먹어 막 이랬을 텐데 너무 맛있는 거야. 진짜 <gasps> 너무 맛있어서 막 한 그릇을 막 더 먹고 싶은데 시간이 다 돼가지고 막 먹지를 못했어. 막 그 콩비지국을 허겁지겁 먹고 다시 퇴근 시간까지 이거를 또 반복을 했지. 그러고 난 다음에 너무너무 억울했던 게 예를 들어서 10만 원을 주기로 했으면은 당시에 그 공장 주인이 10만 원을 주지 않고 너네 학생이니까 5만 원만 받으라고 이것도 많이 주는 줄 알라고 하면서 반값으로 일당을 줬어. 너무 화가 났거든? 그 어린 나이에도 <laughs> 너무 화가 나고 이건 아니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당시에는 근로기준법이 뭔지도 몰랐고 너무 어렸기 때문에 근데 그 당시에 그게 뭔가 불합리하다고 생각이 되면서도 어쩔 수 없이 그거에 대해서 어른한테 뭐 또 뭐 따지고서 뭐 싸울 수도 없으니까 그 돈을 받고 이제 집으로 오면서 엄마가 맨날 그 얘기를 했거든. 땅 파봐라 10원 한 장 나오나 <laughs> 하는 얘기를 했는데 진짜 그거를 경험을 했지. 아, 이렇게 노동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구나. 아, 진짜 돈을 쉽게 벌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라고 하는 거를 생각을 했던 것 같아.